스튜디오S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를 졸업한 게 아니죠. <laughs> 스튜디오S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외고를 졸업하고 수시 일반 전형으로 서울대학교에 입학한 독어교육과 20학번 박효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대학교 자율전공학부 재학 중인 20학번 곽승현입니다. 저는 지방에 있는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과목별로 수행평가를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국어 수행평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나는 고등학교 때 국어 수행평가 종류가 굉장히 다양했어. 일단 뭐 물론 국어 과목이니까 글 쓰는 게 일단 많긴 한데, 뭐 어떤 문학 작품의 작가를 선정해서 보고서 쓰는 것도 있었고, 논설문 쓰기도 있었고, 시를 창작해오라는 수행평가도 있었고, 문학 비평문 이런 걸 작성하는 것도 있었어. 그래서 다양한데 항상 나는 국어 과목 수행평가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게 그 어떤 과목보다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선생님께서 이 수행평가를 왜 내셨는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인정.
왜냐면 국어 수행평가가 조금 모호한 경우가 많아서 방향을 잘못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항상 수행평가가 나오면 이게 선생님께서 뭐 내가 조사만 해서 정리하기를 원하시는 건지, 아니면 뭐 내 의견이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건지 이런 걸 좀 꼼꼼하게 파악하고 머릿속에 큰 그림을 그린 다음에 시작을 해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오, 맞아, 맞아.
특히 국어에서.
일단 수행평가 나왔을 때 안내문을 꼼꼼하게 읽는 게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어떤 항목에 대해서 몇 점, 어떤 항목에 대해서 몇 점, 그런 걸 꼼꼼히 읽고 아까 말했던 큰 그림을 그리는데 도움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나중에 내가 수행평가를 완료하고 나서도 제출하기 전에 내가 선생님이 된 것처럼 그 기준을 옆에 두고 평가해보는 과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해. 특히 국어 과목에서도 뭐, 내 글이 논리적인가? 근거가 몇 개가 있나? 이런 거를 특히 국어 과목에서 평가 기준 보면서 확인하기가 쉬운 것 같아. 그리고 또 글 쓸 때 중요한 게 개요 작성하기. 그래서 나는 항상 주제를 정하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생각나는 내용 아니면 적을 수 있는 근거들 최대한 많이 적어두고, 아, 얘는 좀 자세하게 내가 쓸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을 골라서 다시 순서를 재배열해서 초고를 쓰고, 그 다음에 물론 수정도 하고, 어쨌든 개요를 꼭 작성했던 것 같아. 수학 수행평가는 너가 좀 더 얘기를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대비했어?
일단 아까도 말했다시피 수학은 서술형 수행평가가 거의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 문제풀이. 그 서술형 수행평가다 보니까 어쨌든 식을 전개를 확실하게 해서 선생님께서 얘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해나갔구나를 보여줘야 되는, 글로써 보여줘야 되는 거다 보니까 그런 거를 대비를 해야 되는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수식에 대해서 전개를 해나가는 거에 되게 익숙해져 있었어. 중구난방으로 쓰지 않고 그 전에 했던 것들이 어떤 공식을 사용해서 전개를 해나가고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답을 찾아 나가고 있는지 깔끔하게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중학교 때까지는 그것만 연습하면 되는 것 같아. 근데 고등학교 와서는 살짝 난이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수학의 개념 원리에 대해서 확실하게 머릿속에 박고 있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문제를 봤을 때 어떤 개념을 써야 되지? 어떤 원리를 써야 되지? 이거에 대해서 감조차 안 잡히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개념이나 원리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한 상태에서 수학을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되고, 수행평가, 서술형 같은 경우는 선생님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이 문제를 보고 나서 생각나는 원리가 뭐야? 이걸 항상 물어보셨어. 그래서 내가 대답을 하면 선생님께서 왜 그렇게 생각했어? 이걸 항상 물어보셨어. 그거를 서술형 수행평가에서 항상 한글로 덧붙이라고 말씀을 하셨단 말이야. 해설지 같은 거 보면 어떤 공식에 의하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적혀 있잖아. 그런 것처럼 수행평가 답안지에도 그런 식으로 작성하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영어 수행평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볼 텐데 어떤 영어 수행평가를 했어?
일단 나는 일반고를 졸업했다 보니까 특별한, 특이한 수행평가는 없었던 것 같아. 가장 대표적으로 EBS 영어 듣기 평가. 일단 영어 듣기 같은 경우는 일단 귀가 한번 트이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들리잖아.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점심시간이나 저녁 시간 때 듣기 공부를 많이 했었어.
그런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맞아.
그럼 듣기 말고 뭐 영어로 글 쓰는 수행평가 이런 건 없었어?
아, 영어로 글 쓰는 수행평가 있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수업 시간에 배운 문법을 이용해서 간단한 글짓기? 예를 들어서 to부정사를 배웠다. 그러면 to부정사와 관련된 문장을 한 10개씩 써와라. 약간 이런 정도밖에 안 나왔었던 것 같고.
나 같은 경우는 외고였다 보니까 영어를 좋아하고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모였잖아. 그래서 영어 과목도 많고 수행평가도 엄청 다양하고 부담되고 어려웠는데 그냥 영어 토론하는 수행평가도 있었고 테드처럼 자유주제로 연설하는 수행평가, 그리고 영어 뉴스 제작하는 수행평가, 아니면 영어 원서 읽고 그거에 대해서 발표하는 수행평가, 뭐 탐구해가지고 인포그래픽 보고서 발표 이런 거 하는, 너무 다양했어. 너무 다양해서 힘들었는데 일단 이 모든 영어 수행평가들의 제일 중요한 공통점은 어쨌든 영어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거라는 점.
음,
유창하게 영어로 글을 쓰고 말할 수 있느냐가 난 결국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특히 영어 수행평가를 할 때 글을 쓸 때는 문장을 얼마나 매끄럽게 내가 쓰는지, 아니면 뭐 발표를 할 때는 내가 얼마나 유창하고 자연스럽게 준비한 걸 말할 수 있는지, 이거에 초점을 많이 뒀던 것 같아.
음,
그래서 글 쓸 때는 진짜 문장을 수십 번씩은 읽어보면서 계속 고치고 어색한 부분이 있으면 바꾸고 그런 걸 많이 했던 것 같고, 발표 수행평가 준비할 때는 즉석에서 진짜 원어민 같은 친구들은 하기도 하는데 보통 안 되잖아.
음. 맞아, 맞아.
나도 그게 안 돼서 일단 대본을 다 쓰고 무조건 달달달달 외웠어.
음.
그냥 아, 이 정도면 됐겠지가 아니라 진짜 툭 치면은 나올 때까지 외워야 돼.
맞아, 맞아.
진짜 아무리 열심히 외워도 친구들 앞에서 선생님 앞에서 말하려면 너무 떨리거든. 근데 완벽하게 진짜 달달달 외워두면 내가 아무리 떨려도 입이 알아서 움직이고 있어.
맞아, 맞아.
그리고 완벽하게 외웠다는 생각에 자신감도 생기잖아.
음,
그래서 나는 진짜 완벽하게 외우려고 노력하면서 근데 또 너무 외운 티는 안 나게 자연스러운 제스처 이런 걸 어떻게 할 것이냐까지 연습을 진짜 연습, 연습 계속 연습을 했던 것 같아.
음. 그리고 덧붙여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나는 일반고다 보니까 방금 너가 수행평가로 했던 경험을 대회로 따로 선생님들이 만들어서 많이 해주셨어. 그러니까 수행평가는 모두가 해야 하는 거라서 그 수준을 좀 약간 낮게 기준을 세워주신단 말이야. 근데 이제 또 잘하는 친구들, 약간 공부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 있잖아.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대회를 따로 만들어주셨는데 일반고 친구들은 효진이가 말해준 거를 대회 준비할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탐구 과목 수행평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문과, 이과 다르잖아, 탐구가. 과탐 먼저 얘기를 좀 들려줘.
과탐 같은 경우는 문제풀이를 하는 유형 아니면 보고서를 쓰거나 발표를 하는 유형, 일단 두 가지로 크게 나뉜다고 생각해. 근데 이 첫 번째 문제풀이 같은 경우는 수학처럼 서술형 문제를 푸는 게 또 나왔었어. 어떤 원리를 사용해서 이런 문제를 풀었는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자기가 사용한 원리를 직접적으로 써야 했었어. 그게 수행평가 점수표에 있었어. 나는 과탐 같은 경우는 어떻게 준비를 했었냐면 친구들한테 설명을 해줬었어, 내가. 그러니까 약간 모의 수업 같은 느낌, 내가 누군가에게 설명을 하면서 원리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공부를 했을 때는 내가 알고 있는 것만 계속 공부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듣는 친구의 반응을 보면서 내가 어디를 모르고 있었구나, 이런 걸 확실하게 알게 돼.
빈틈을 혹 찌르는군요.
빈틈을 확 찔러. 그러면 헉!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게 수행평가 서술형 대비에 굉장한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
공부든 뭐 이런 수행평가 대비든 뭐 서로서로 설명해 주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설명하는 친구도 도움이 되고 그걸 듣는 친구도 아, 저렇게 설명하면 되는구나를 배울 수 있잖아.
든 친구도 도움이 되고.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
발표나 보고서나 다 똑같이 교과서에 나온 것처럼 기본적인 보고서 틀에 맞게 진행을 하면 되는 것 같아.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것을 탐구 주제로 삼느냐가 되겠지. 탐구 주제를 삼을 때 아까 계속해서 말했던 것처럼 중요한 게 진로와 얼마나 연관된 주제를 삼느냐. 교과 과정과 관련된 과학에 대해서 보고서를 작성해라 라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았단 말이야. 그런 수행평가 주제를 잡는 데 있어서 나는 일단 잡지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 과학에서 잡지식은 웬만하면 재밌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예를 들면 과학동아 이런 잡지 있잖아.
과학동화 그닥 재미없었던 것 같아.
응, 아, 그런, 아, 그래? 평소에 듣지 못했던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런 것들을 보면서 잡지식을 많이 키워놓으면 그런 것들이 수행평가 주제를 잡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어? 이런 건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약간 발전시키는데 되게 중요한 씨앗이 되어서 이런 잡지식을 쌓아놓는 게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내가 알고 있던 잡지식에 내가 가고 싶은 전공이 연관 지어진다면 그거야말로.
음. 나는 고등학교 때 일단 사탐 과목으로 내신에서 대부분 다 나는 자료조사하고 발표하는 수행평가였던 것 같아. 세계지리 때는 뭐 세계 지역 축제 아니면 지역 갈등 이런 거에 대해서 조사하고 발표하기.
음.
윤리사상에서는 철학자 한 명 <laughs> 선정해서 조사하고 발표하기.
음,
사회문화는 자유주제 선정해서 <laughs> 조사하고 발표하기. 사회탐구는 이렇게 자료조사해서 그걸 잘 정리해서 발표하는 수행평가가 많은 것 같거든.
음,
근데 이게 또 어떤 말이기도 하냐면 대충 조사해서 대충 발표하면 진짜 식상하고 재미도 없는 그런 수행평가를 하게 된다는 거야.
음, 음, 맞네.
그래서 나는 사회탐구 수행평가만큼은 이미 있는 자료들을 어떻게 재구성해서 독창적인 발표를 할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제를 선정했으면 어떤 자료를 조사할 것인지, 그리고 그 자료들이 이제 신뢰도가 좀 있는 곳에서 찾아오고 그걸 또 어떻게 잘 재구성해서 재밌는 발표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가 예시로 세계지리 때 지역 갈등 주제로 발표를 할 때 발트 3국의 언어 갈등을 주제로 했었거든. 근데 그것도 이제 내가 언어학 쪽, 독어 쪽으로 진로를 희망하고 있었으니까 또 언어 갈등으로 잡았던 거야. 그 수행평가를 하기 전 여름방학 때 내가 독일에 캠프를 갔다 온 적이 있어. 근데 거기서 라트비아 친구를 사귀었단 말이지.
음, 음,
그 발표를 준비하면서 아, 그 친구한테 인터뷰를 좀 해봐야겠다. 그래서 카톡으로 인터뷰해서 그거 캡처해서 발표 때 사용하기도 했었거든.
음,
그러니까 이미 발트 3국의 언어 갈등을 주제로 선정할 때부터 아, 나는 이걸 차별화 요소로 활용할 수 있겠다는 걸 생각했기 때문에 그 주제를 선정한 거지. 뭐 이거는 그런 특별한 경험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어떤 주제를 선정하든지 간에 내가 식상하지 않고 좀 차별화된 발표를 할 수 있을 그런 주제를 선정해서 독창적으로 발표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음.
세특에 적기도 좋고 눈에도 띄고 보람되고.
맞아, 맞아.
과목별로 수행평가를 준비하느라 너무너무 힘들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줘.
수행평가. 말만 들어도 귀찮고 <laughs> 하기 싫고 그렇죠. 정말 시험 공부하고 수능 공부하고 친구랑 놀고 이런 시간만 해도 정말 시간이 없을 텐데 수행평가 그냥 열심히 재밌게만 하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계속 최면을 거세요. 아, 재밌어. 너무 재밌다. 이렇게 최면을 걸면서 최대한 재밌게 즐겁게 해야 빨리 끝날 수 있고 그 결과물도 굉장히 좋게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행평가가 너무 많고 또 과목별로 다 다르니까 힘들 텐데 항상 그 수행평가가 나온 본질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막 얼른 주제 정해서 끝내버려야지 이러지 말고, 아, 이 과목에서 왜 이런 수행평가가 나왔을까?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입시에 활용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내실 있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본 다음에 수행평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출 기한, 뭐 출제 그 평가 기준 이런 거를 꼼꼼히 꼭 확인하기.
아, 맞아요. 정말.